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XRP 가격은 3,028원, 전일 대비 0.66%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3,098원, 저가는 2,998원. 자, 지금 XRP 3,030원 근방에 있습니다. 자, 며칠 전에는 3,400원까지 찍었죠. 자, 이때도 기억하실 거예요. 갑자기 확 오르기 때문에 다들 이제 시작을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자리입니다. 자, 근데 지금 다시 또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시 또 굉장히 두려워하고 계시죠. 자, 그런데 이 장면은요, 사실 끝날 때 나오는 모습이 아니라 보통 한번 달리고 숨을 고를 때 나오는 그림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자, 우선 XRP 얘기 전에 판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자, 이것부터 아셔야 되는데, 지금 미국 선물시장 어때요? 전부 다 빠지고 있죠. 마이너스 0.5% 전후로 밀린 상태입니다. 자, 게다가 사람들이 불안할 때 올라가는 지표가 있죠. 자, 이걸 변동성 지수로 가는데 이게 하루 만에 10% 이상 뛰었어요. 자, 이건요, 시장이 겁을 먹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주식도 눌리고 코인도 같이 눌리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미국 연준 의장이 수사 대상이 됐습니다. 자, 근데 이게 파월 개인의 문제냐? 아니죠. 자, 그렇다는 건 앞으로 돈을 푸는 속도라든가 금리 움직임 전부 예전만큼 믿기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 나오죠. 달러는 약해졌는데 국채금리는 올라간다. 자, 이 조합 평소에는 잘 나오지 않아요. 자, 보통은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달러도 같이 강해지는데 이번엔 정반대라는 얘기죠. 이 말은 뭐냐? 미국 자산 전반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다라는 걸 얘기해 줍니다. 자, 그런데 이럴 때 사람들이 어디로 가죠? 바로 금과 은으로 가는 거예요. 다시 사상 최고치를 찍었고요. 은은 지금 6% 넘게 급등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건 XRP가 왜 지지부진한지 설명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나오죠. 바로 XRP 현물 ETF예요. 자, 이렇게 가격이 빠지는 날에도 ETF 쪽은 돈이 빠지지 않죠. 오히려 하루에 493만 달러가 유입이 됐고요. 누적으로는 12억 달러 이상이 유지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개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을 때 큰 돈을 굴리는 기관이나 고래급들은요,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차트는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XRP 3,027원까지 지금 내려온 상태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거래량을 같이 보시게 되면 이상한 게 보여요. 던질 때 나오는 터지는 거래량이 없죠. 그냥 눌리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선물 쪽도 한번 더 보자면 지금 바이낸스 기준 롱숏 포지션 비율, 자, 롱이라는 건 뭐죠? 상승에 베팅한 비율을 얘기하고 숏이라는 건 하락에 베팅한 비율을 얘기합니다. 자, 근데 하락에 베팅한 비율보다 상승에 베팅한 비율이 3배 이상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OKX도 2배 이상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만약 진짜로 방향이 꺾였다면은 이 자리에서 강제 청산이 줄줄이 나와야겠죠. 그리고 얘네들은요, 기관과 고래급들이에요. 개미들은 매도할 때 얘네들은요, 아직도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몇 배? 3배 이상. 그리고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나오죠. 바로 물가지표, 소비지표, 실업 관련 숫자들. 자, 줄줄이 대기 중에 있는데 이럴 때 시장은 어떻게 하죠? 잘 움직이지 않아요. 항상 그래왔죠. 그래서 XRP가 갑자기 빠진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흔들리면서 같이 눌려있는 상태. 자, 그 와중에 큰 돈들은 어때요? 나가지 않고 있어요. 자, 이 급등 구간에서 손바뀜, 되돌림 구간에서만 물량이 정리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분위기가 살아나게 되면은 3150원 근처까지 흔들어 볼 수 있는 그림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리플이 눌리는 이유, 리플 자체 때문이 아니죠. 시장 전체가 잠깐 다시 숨을 고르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가격만 보면서 조급해 하시는 것보다 어떤 신호가 나올지, 어느 시점에서 자금이 움직이는지, 자, 이런 것들을 먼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흐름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거, 자, 사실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고 언제 매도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자, 저희 쪽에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100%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이라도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100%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로 돌아와서, 자, 먼저 이 얘기부터 해볼게요. 자, XRP를 많이 들고 있는 사람. 자, 그러니까 1만 개 이상 지갑이 몇 개냐면요, 전 세계 33만 개밖에 없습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냐면 세상에 XRP를 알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많겠죠. 자, 근데 진짜 의미 있게 포지션을 잡은 사람은 정말 극소수란 얘기입니다. 자, 가격이 한번 오를 때마다 이제 많이 올랐구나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이건 보유 구조를 모를 때나 나오는 말이라는 거예요. 왜냐? XRP는요, 10년 이상 존재를 했는데도 보유자 분포만 보게 되더라도 아직 초기 시장 구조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과거 비트코인이라던가 이더리움이 확산되기 전에도 똑같이 나왔던 그림이에요. 자, 많이 알려졌지만 막상 가진 사람은 없다. 그런데 이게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아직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까지 올라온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전문가들은 대규모 XRP 가격 상승세가 임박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캔들이 눈에 띄게 작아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어땠죠? 줄지 않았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차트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보지 못하는 부분에서는 계속 매수와 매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이런 거는요, 예전에도 XRP에서 자주 나왔던 그림인데, 그래서 방향이 정해지게 된다면 느리게 가는 게 아니라 갑자기 상승하는 패턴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똑같은 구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게다가 지금 엄청나게 중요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리플이 미국 정부 통화감독청이라고 하죠. OCC의 신탁, 은행 인가 절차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연방정부의 관리 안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제부터 은행, 자산운용사, 기관들이 연방감독을 받는 시스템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제도화된 시스템 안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은행들이 사용을 하고 기관 자산이 보관을 하면서 결제, 정산 인프라에 들어가게 되는데 가격보다 구조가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리플이 눌리는 이유, 리플 자체 때문이 아니에요. 시장 전체가 숨을 고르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가격만 보면서 조급해 하시는 것보다 어떤 신호가 나올지, 어느 시점에 자금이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거 사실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고 언제 매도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자, 저희 쪽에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희 공유방은요 100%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이라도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